근데 bodybuilding 하면 사람들이 이제 바로 bulk up하고 떠올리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한 단어로 그냥 바로 정의 내려서 그런 거에 대해서는 이제 어떻게 생각하세요?
나도 이제 왜 이렇게 그 bulk up에 대한 오해, 그러니까 많이 먹어야 커지고 왜 이런 오해가 있을까, 이런 고민 많이 하고 그냥 난 좀 원론적으로 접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차피 아무리 커지고 싶어도 아무리 많이 먹어도 커지진 않고 100kg로 30개 하는 정도 근력이 있어야 100kg 30개 하는 몸이 된다. 이제 이런 식으로 내가 얘기를 했었잖아. 계속. 지금까지 이제 주구장창 그런 걸 했었는데, 그런데도 이게 씻어지지 않는 이유가 또 사람들이 내가 이렇게까지 얘기하고, 당연히 3대 운동 중량이 절대치를 넘어서야지 큰 덩치를 가질 수 있고, 이런 얘기를 아무리 해도 왜 bulk up이라는 거를 잊지 못할까 사람들이. 근데 나도 생각해보니까 이 bodybuilding 산업의 이제 그 선구자인 조 웨이더 씨가 있잖아. 조 웨이더 씨가 있는데 그 사람이 어떻게 그래도 이렇게 큰 이벤트를 열고 부를 거머쥐게 됐을까를 생각해보니까 사실은 이게 gainer 때문이야.
네.
그러니까 나도 보충제를 장사해보잖아. 보충제가 단백질은 엄청 비싸. 그 원료 자체가 단백질을 팔아가지고는 남질 않아. 왜냐면 단백질 원료 비싸. 근데 싼 원료는 뭐냐면 탄수화물, 그러니까 설탕, 뭐 말토덱스트린 이런 거 엄청 싸거든. gainer 보면은 단백질 20에 탄수화물 150 들어있고 그래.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 그냥 설탕 가루를 파는 거거든. 그러니까 gainer면은 원가가 진짜 단백질 파우더에 한 5분의 1뿐이 안 돼요. 근데 가격은 비싸게 받는다.
어,
근데 그때 우리 당시에 머슬 피트니스 광고 보면 올림피아 선수들이 gainer 먹고 몸이 커지는 before after 사진 엄청 많이 올렸어. 그러니까 나도 메가매스라는 그 gainer를 나중에 내가 공부를 하고 영양학 공부하고 보니까 이건 그냥 설탕이야. 근데 그거를 돈 주고 내가 한 진짜 100통은 먹었을 거야. 메가매스. 근데 그래야 되는지를 우리 때면 지금 우리 보디빌딩을 하고 있는 이 많은 사람들이 bulk up을 하고 몸을 만들어야 된다는 게 그 gainer를 팔아주기 위한 그 조웨이더사의 그런 거에 우리는 속은 거라고 나는 생각하거든. 그러니까 당연히 bulk up을 하고 커팅을 해야 된다는, 그래서 그때 bulk cut mass 시리즈가 있었어.
아, 그 보충제가.
우리 때. 보충제가 조웨이더 그게. 그래서 와, 그럼 난 이제 벌크를 먹어야 되는구나.
뭐 매스를 먹어야, 컷을 먹어야 되는 거야. 이런 착각 속에서 이제 속아왔던 거지. 그러니까 지금도 아직까지도 gainer 먹어야 돼. gainer라는 게 아직도 팔리잖아. 그러니까 지금 탄수화물이 과다고 가공탄수화물을 먹으면 먹을수록 몸이 좋아질 수 있는 가능성은 떨어지는데, 결국 가공탄수화물을 일부러 많이 먹게 해서 인슐린 저항성을 떨어뜨리는 거를 지금 파는데 왜 파느냐? 그게 제일 많이 남거든. 그러니까 gainer는 결국은 보디빌딩 사업을 가장 키워준 1등 공신이기도 하지만 결국은 일반인들이 몸 좋은 거를 실패하게 만든 1등 공신이기도 해. 내가 그때 초반에 왜 몸이 안 좋아졌을까 생각해보니까 gainer를 매일 먹었어. 그러니까 설탕을 계속 먹으니까 건강이 안 좋으니까 당연히 건강하게 먹은 사람들보다 몸이 오히려 안 좋아지지. 그러니까 살은 찌고, 근데 살은 쪄서 체중 느니까 나 몸 좋아지나 그러는데 막상 다이어트 해보면 아무것도 없고. 그러니까 이게 gainer가 결국은 많이 남으니까 gainer를 팔아먹으려고 개수작들을 곳곳에서 하고 있으니까 사람들은 속고 있는 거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지.